국산 5등급 1400m 경주 서울의 3경주 시작했습니다. 7번 에클레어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습니다. 1마신차 2, 3위로 따라붙는 8번 그레이스 루트와 안쪽에 2번 학산 카이로 그리고 4위에 6번 관악산 체크인까지 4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합니다. 그리고 중위권에 2마리 1번 골드 퀸즈와 함께 3번 빈체로킹, 하위권에 쳐져 있는 5번 원더풀 폭스와 4번 맥스파티까지 선두 출발이 가장 빨랐던 7번 에클레어가 이제 3코너 진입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앞선에서 경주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8번 그레이스 루트 2위, 바깥쪽 6번 관악산 체크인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선두그룹 3마리로 추려졌습니다. 뒤쪽으로 잠시 쳐져 있는 2번 학산 카이로, 이번 경주 마이아 기수와 첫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3번 빈체로킹이 5위, 6위권에 1번 골드 퀸즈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선두그룹 앞선 그룹 3마리 그리고 그 뒤를 잇는 2마리까지 5마리가 한데 뭉쳐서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8번 그레이스 루트와 안쪽 7번 에클레어 2마리, 여기에 가세하는 3번 빈체로킹이 그 사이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관악산 체크인과 안쪽 2번 학산 카이로가 바깥쪽으로 진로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8번 그레이스 루트가 앞선 가운데 안쪽 3번 빈체로킹, 여기에 2번 학산 카이로까지 가세하면서 3마리가 거리차가 좁혀지기 시작합니다. 8번 그레이스 루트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면서 2번 학산 카이로가 안쪽 말들을 위협합니다. 8번 그레이스 루트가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8번, 2번 두 마리가 앞섰고 그 뒤를 3번 빈체로킹이 뒤따랐습니다.